에서 바로 갔잖아요.
바로 갔고 이 리듬이 있어요.
4호선 안 가게 4호선.
4호선 가볼까?
4호선. 예.
4호선?
4호선 길어.
4호선. 자, 4호선이
안산부터 가는 거야 그냥. 안산, 아, 오이도. 4호선 어디 있어요?
여기 가운데 명동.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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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파란색.
어디서부터 갈 거예요? 어디서부터?
오이도,
어?
당고개부터.
오이도,
반대부터?
반대부터.
오이도!
카메라 감독님 헷갈려.
오이도.
오이도 정안,
카메라 감독.
감독님 여기에요, 여기.
아,
오이도,
카메라 감독님도 놓쳤어.
이거 4호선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아, 너무 길어.
너무 긴데.
이거 3시간 걸려.
자, 오이도부터 갑니다.
끝에서 끝나네.
자, 예.
오이도 정왕, 신기도천, 안산, 초지, 고잔, 중앙, 한자, 상록수, 반월, 대야미, 수리산, 3번 금정, 광개, 평촌, 인도가, 정보가, 청사, 과천, 3번 금정, 광개, 평촌, 인도가, 정보가, 청사, 과천, 제공원, 경마공원, 선바위, 남태화, 사당, 총신대 입구, 동작, 이촌, 신용산, 삼각지, 숙대 입구, 서울역, 혜화, 명동, 충무도, 동대문 저수문화공원, 동대문, 혜화, 한성대 입구, 성신여대 입구, 기름, 미아상거리, 미아, 수유, 쌍문, 창동, 노원, 상계, 당고개, 노원, 상계, 당고개.
야. 야. 아야! 아야! 안아주세요.
예!
호동이 형 안아줘. 호동이 형 안아줘.
와, 무려
이게 지금 엄청 길어요.
50개가 가까이 되는 역을 완벽하게 다 달달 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라임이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갈 때는
네. 아,
막 갑자기 달리고, 그리고 이 삼각지역 지나고 나서부터는 거의 아웃사이더야.
네.
너무 빨라.
3번 금정, 광개, 평촌, 인도가, 정보가, 청사,
야.
3번 금정 관계 평촌 인도가 정보가 청사
아, 다들 다 흥분했는데 정작 우리를 흥분하게 만든 주인공은 태연합니다.
와.
예. 선생님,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인지, 어떻게 이걸 다 외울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을 좀 해줘 보세요.
네네. 아, 네. 네, 뭐 달력도 사실 그렇고 아까 뭐 숫자나 또 음악에 있어서도 악보를 습득하는 그런 게 굉장히 빠르잖아요.
네.
그래서 자폐 아이들 같은 경우에 특정 영역에서 우수한 능력을 보여요.
네.
천재적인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이것을 서번트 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상우가 그것에 속하고요.
네.
자폐성 장애의 소수가 이러한 특별한 능력을 가지는 이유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어요. 네네.
예. 그리고 또 피아노라는 것이 또 모든 악기가 다 마찬가지겠지만 어떤 연주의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그 감정 공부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어떻게 좀 이렇게 특별히.
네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자폐 아이들 같은 경우는 감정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뭐 연기나 아니면 뮤지컬 연습 이런 거 이렇게 연기를 하게 해서 좀 연습을 하게 한다든지 그 감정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연습한 후에 피아노에 같이 대입을 시켜서 하기도 하고요. 네, 그런 방법들을 써서 감정 연습을 시켰습니다.
아무래도 또 천재성이 있다 보니까 또 실증을 잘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상우 같은 경우는 싫증을 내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이상하게도. 네, 그래서 피아노 자체하고 또 상우하고는 굉장히 잘 맞는 뭔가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감정적인 것만 좀 부족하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치는 거에 감정을 좀 넣을 수 있도록 저는 좀 도와줬던 것 같아요.
예.
네, 일단 제가 상우 속으로 그 세계에 들어가서 같이 좀 연습을 시켰던 것 같아요.
그렇죠. 상우 입장에서.
네네네. 그래서 이제 좋아하는 취미, 아까 그런 노선 같은 거 외우잖아요.
네.
그랬을 때 이제 리듬 연습이나 이런 것들을 신분당선, 신분당선 뭐 이런 식으로 리듬을 타게끔 <laughs> 도와주기도 했던 것 같고요.
그 지하철 노선 또한 연습에 필요한 훈련의 일환이었어요.
그거 외워요.
예.
네.
공화사 화랑대 태릉 입구 석계 그것이
야, 어디 얘기를 해. 얘기를 해. 어디 몇 호선?
6호선
6호선.
예.
6호선.
예.
그래서
화랑대 태릉 입구 석계 돌곶이 상하고 월곡 고려대 안암보문 상신 동부합 신당 청구 약수 버티고개 한강진 이태원 옥사평 삼각지구 효천공학 공덕 대흥 광흥창 상수 합정 망원 마포구청 월드컵 경기장 디지털 미디어시티 증산 세저 응암 역촌 불광 독바위 불광 구산 연신내 구산.
그럼 이제 그 생활에 가면서 자, 오늘 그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 그
네, 그렇죠.
네.
선생님께서 상우를 위한 눈높이 교육을 늘 함께 하셨기 때문에 상우군이 세상 밖으로 한 발 더 나갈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네.
선생님과 상우군의 합동 연주를 우리가 한번 부탁드려도 될지.
아.
네, 네.